안녕하셨습니까? 운곡입니다. 오늘은 개띠하고 좀 도움이 되는 띠는 어떤 띠냐? 닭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닭띠 같은 경우에는요, 스피커, 대변인, 홍보 담당관의 역할을 하는 존재다. 알려준다. 내를 대변해준다. 나의 부족한 부분을 알려주고 내가 모자란 부분을 대변해주고. 근데 누구나 다 알려줄 수 있지만 닭띠 같은 경우도 효율적으로 그런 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신다면 마케팅 담당자로 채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범띠. 근데 범띠는 음양오행상으로 목에 해당되는데, 자, 이건 또 뭐냐? 이게 왜 범띠가 왜 좋을까? 수확이 다 끝난 가을의 땅은요, 쓸쓸하고 외롭습니다. 그 가을 자체는 풍요롭지 하지만 그게 다 끝나고 난다라면 어떨까요? 하지만 그 산에, 제가 술토도 음양오행은 토라고 보는데, 이 산에 나무마저도 없으면 민둥산이 되고 볼품이 없는 존재로 남을 겁니다. 근데 이 나무, 목이 토를 보는 관점, 토가 목을 보는 관점에서는요, 이 목과 토는 서로 간에 떼어놓을래 떼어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땅에는 나무가 있어야 되고, 아니면 민둥산이 되니까, 나무는 땅에 없으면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제 역할을 못하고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술토를 땅에 비유했습니다. 가을의 땅에 비유했는데, 범, 오행상, 오행상부 나무를 했습니다. 어떤 그런 쪽두리 같은 존재가 돼준다. 그러니까 나를 알려주고, 그죠? 화관을 씌워서 멋지다, 예쁘다, 멋지네 라고 알려주는 존재. 그러니까 가을에 이 나무는 어떻습니까? 단풍이 들면은 뭐 수확이 끝나고 뭐 조금 낙엽이 떨어지는 시기도 있겠습니다만은 가을 자체 어떻습니까? 단풍이 들고 물 들고 오색이 만발하고, 그죠? 아주 브라이트한 어떤 말 그대로 화관의 존재다. 나를 갖다가, 그죠? 위에 관을 씌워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 범띠를 문지기, 수문장 이런 쪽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범이 산을 지켜준다는 말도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세 번째는 토끼띠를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을의 땅에, 이제 우리가 학문적으로 음의 땅이라 합니다. 가을이 추수가 다 끝나면 기운이 빠져있는 땅에, 그죠? 양기를 불러주는, 어떻게 보면 씨앗 같은 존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씨앗. 다시 양기를 일궈주고, 그죠? 힘을 주기 위한 존재. 토끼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띠를 얘기 드리겠어요. 말띠는 개띠한테 엄마 같은 존재다. 에너지원이다. 무슨 말이냐? 쉽게 제가 얘기를 드리면은 가을에 농사가 끝나고 나면은요, 이 땅에다가 불을 질러요. 불을 왜 지르는 줄 아세요? 열로서 나쁜 잡기운들 또는 그죠? 어떤 벌레들, 나쁜 기운들을 다 태워서 그러면서 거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제 화전을 하거든요. 옛날에는 새로운 땅을 더 기름지고, 다음에 더 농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막 불을 질러요. 화전하는데 이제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기름을 지게 하고 다음에 더 농사가 잘 되게 하는 역할. 뭐 제가 적절한 비용과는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의 어떤 이 말띠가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 기운을 주고 에너지를 주는 존재. 그러니까 말띠라는 거 아셨으면 하고, 자, 마지막으로 같은 개띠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같은 개띠인데 개띠 자체가 어떤 성향이 있다고 아까 그랬죠. 화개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해결사 역할을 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 개띠와 개띠가 만나면 같은 성향이기 때문에 참 더 힘이 나고 더 잘할 겁니다. 또는 뭐 어떤 역할, 개띠가 개띠로 만나면은 자기를 알아요. 물론 100% 자기 마음처럼 개띠도 그죠? 상이 다 틀리겠습니다만은 띠로만 본다라 보면 어떻게 보면은 보안등 역할을 해주는 존재다. 보안등 역할을 해주는 존재. 그 정도로 어떤 이렇게 지혜롭고, 그죠? 어떤 지혜의 어떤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어떻게 하면 빛을 비춰가지고 저 사람이 잘 되게 해줄까라는 항상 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같은 개띠와 개띠지만은 어떤 화개의 성향에다가 보안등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좀 적절하게 금상첨화다. 말이 필요 없어요. 하지만은 만약에 하나의 어떤 예를 들면 겁니다. 어떤 서로 간의 이권이 생기거나 같은 목표가 아니고 다른 어떤 적군의 입장에서는 아마 막상막할 겁니다. 안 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걸 이제 상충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같은 안에 식구로서 간다라면은 그만큼 한 명보다는 두 명이 낫듯이 천군만마를 얻어서 같이 힘을 내가지고 막 달리는, 겨울에 눈썰매를 몰고, 그죠? 달려가는 어떤 그런 역할도 하겠지만은, 만약에 개개인적인 이권이 되거나 어떤 대상이 된다라면은 한 번 정도 고민해 보실 필요도 있을 겁니다. 아마 투견과도 같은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래 얘기 드리는 거는 어떠한 띠든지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이 띠들은 나한테 더 도움이 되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내 삶에 업그레이드 하는데 활용하시면은 금상첨화할 것이고, 또 이 띠 안에서도 모자라는 부분, 또 내가 모자라는 부분, 이 띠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그분이 모자란 부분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바른 눈으로서 참고하셔가지고 고치고, 내 자신은 내가 고칠 수 있는 것이니까, 그죠? 고치시고, 또 내가 대상의 어떤 좋은 부분은 감춰주시고 가려주시고 이해해주시고 한다라면 아마 함께 가는 길에 전혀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운곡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곡입니다. 유튜브 채널 점찰 얘기를 통해 마음을 밝히며 삶을 원만하게 하는 지혜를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청 전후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마음으로 보시하시어 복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운곡이었습니다.